키 차이가 나니까 내가 이렇게 하는 거지.
눈을 왜 크게 떠 그러면?
아,
배색도 안 했다. 우와!
취향 취향.
자, 형 군대 가서 큰일 날 뻔했어.
이준호 선수 어제 여기 소리가 하나도 안 들어서 녹음이 하나도 안 됐어요. 좋은 아침이에요, 정강이.
아, 좋은 아침입니다.
오전 운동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 스케줄이 뭔가요?
몰라요.
예?
예?
<laughs> 도대체 여기 왜 온 거예요? 왜 온 거예요? 너 때문에 잠을 못 잤어. 한 열댓 번 일어나가지고 뒤척거려가지고.
아, 나 허리가 진짜 너무 아파.
아, 뭐 화장실 가고 자꾸 막 화장실, 야, 하루에 한 20번을 가.
나 진짜 화장실
맞박 조심해라.
왜? 아빠 가겠다 진짜. 열받게 하네.
아, 맞다.
과연 누가 먼저 나와 있을까? 형들 벌써 다 10시 반 아니야?
미리 나와서
아, 다들 나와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Good morning. 어제 소리가 안 찍혔어. 일단 운동을 하고 오겠습니다.
PD네.
한번 해봐.
역시 성현이 형. 성현이 형 때문에 맨날. 역시 슈퍼스타. 불꽃 슈터.
누가 사는 건 누가 한 거야?
형이 사는 거야. 섞여 있어.
오늘은 성현이가
전부 다 커피가 아니야. 오. 냄새 또 뭐? 또 냄새
냄새
재한이 형. 재한이 형. 재한이 형
냄새 맡고 왔어 또.
어서요, 잘 먹겠습니다.
일단 희종이 형부터 방부터 가자. 네. 희종이 형 방으로 일단 가겠습니다. 안양 TV 촬영 왔습니다. 들어가시죠 일단. 촬영 겸사겸사.
아, 아니, 나 방 정리도 안 했는데 갑자기 그러면 어떡해.
원래 이거 리얼하게 이렇게 딱 들어와야지.
누가 사오신 거야?
제 팬분이 또 주고 가셨어. 엘리베이터 앞에다 놓고 가셨어.
대박. 넌 항상 쏘는구나.
이제 허리가 안 좋아서.
갑자기 밑밥.
기습 질문 하나 할게요.
안 돼.
이번 컵대회에서 가장 기대되는 선수는 누군가요? 저 빼고. <laughs> 아, 한승이. 역시.
경기 타임이 많으니까 우리 지금 빅 맨이 없잖아. 유일한 우리 빅 맨인데. 40분 책임져 줘야지. 한번 해봐.
뭐 해봐 오늘. 희종이 형이랑 많이 어색한가 보다. 계속 손을 가만히 있지 못하네. 앉아보자.
어서 어서.
<laughs> 주십시오 형님.
그래.
네.
고마워. 화이팅! 한승이 화이팅!
<laughs> 네.
한승이 화이팅!
감사합니다. 유튜브 촬영 왔습니다.
형, 저 부르셔야 돼요.
왜?
성현이 형 팬분께서.
오.
형님 오늘 컵대회 오늘 기대되는 선수가 있다면 저 빼고.
아, 오늘 한승이지.
한승. 두 표. 희종이 형이랑 지금.
별명 지어줬잖아.
뭔데요?
안양의 수호신.
오. 안양의 수호신.
승이랑 동현이가 오늘 잘할
아, 동현이.
승이 오늘 형이 오늘 응원 열심히 할게.
네. 형 믿고. 다음 저희 방으로. 승철이 형. 승철이 형.
성현이 형 팬분이.
네, 또 오늘 기대되는 선수가 있다면은
승희가.
승희. 네.
지금 우리 포스트 수호신이 돼야
와, 세근이 형이 똑같은 말 하시네요. 안양이 수호신이라고 지금.
얼마큼 해주냐에 따라서 조금 경기가 어떻게 되지 않을까.
오늘 어깨 많이 무겁겠다. 너 못하면은 그냥 세표 받았는데 지금. 세표 받은 한승희.
형이랑 운동했으니까. 아침도 열심히 했잖아요.
그래요, 잘해라. 긴장하지 말고. 음료 배달 왔어. 뭐야, 야, 뭐야, 이거 추노야? 뭐야? 국밥 먹으러 왔어? 이거 음료수 하나씩 드셔요. 예,
고마워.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오늘 기대되는 선수가 있다면은?
한승희 선수.
와, 몰표. 지금 4표.
진짜?
네. 지금 희종이 형, 태근이 형.
우동현 선수로 픽하겠습니다. 어제 하도 운동도 열심히 하고 컨디션 좋아 보이고 오늘 기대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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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잘 먹을게요.
잘 먹겠습니다.
그 면도는 대체 언제 자를 거니?
감독님이 자르라고 하실 때까지. <laughs> 너무 불편했어요.
에이스들의 방을 가겠습니다. 문 제일 늦게 열어. 아, 빨리 열어!
그만 좀 열어줘요. 뭔지 설명해 주셔야죠, 성현이 형.
형 팬이
그러니까 뭔지 아는데 형 설명해 주세요. 뭔데요 이게?
선명이 아니라 설명. 선명하게 하고.
설명 이게 뭐예요?
그거 써있잖아. 오늘 기대되는 선수가 있다면.
오늘 한승희 선수가 기대됩니다.
한승희 몰표 당첨. 몰표.
한승희 선수가 시즌 준비를 많이 했기 때문에 좋은 모습 보여주실 수 있지 않을까.
이유가 울지마 바보야. 울지마 바보야.
운동 제가 많이 했죠. 형 며칠 전에 승희 저한테 운동 끝나고 저한테 형 오늘 약간 울컥했어요. <laughs>
아니에요.
울지마.
안 울어요.
울지마 승희야.
바톤 터치. 트레이너 형방. 치료받으러 왔습니다.
안돼.
치료받으러 왔습니다.
안돼. 미안해. 치료 안 돼.
자기도 182 하면서.
나는 해주는 사람이고 넌 받는 사람이고. 안 돼.
오케이, 알았어.
우동현 선수의 영광의 오른발입니다.
왼발인데.
아, 왼발. 올 비시즌 가장 열심히 한 우동현의 왼발.
아이 그럼. 또 오른발.
왼발. 정말 제일 열심히 했어요. 어떤 순간이 제일 힘들었나요?
매 순간 다 힘들었어요. <laughs> 수업 끝나고 이제 처음 딱 들어왔을 때가 제일 힘들었어요.
우승에 대한 여운이 남아있지만 뭔가를 다시 시작해야 될 때.
아, 끝이구나.
그렇죠.
나의 자유는 끝이구나.
끝났구나. 그럼 우리 작년에 올렸던 걸 혹시 기억하십니까?
그럼요, 기억하죠.
그렇죠. 그게 현실이 될 줄은.
저랑 카루소랑 닮았다는 소리가 많더라고요.
닮았어요.
닮아서 왜 이렇게 많아? 또 그 사람 있잖아요. 그 클래식에 나오는 아, 이기우.
이기우. 그렇지, 이기우. 근데 이기우는 좀 커요. 아! 강력한 왼발 공격을 받았습니다. 그다음에 또 우리
성현이 형이 저한테 바톤 터치하라고.
아, 이거 또 전성현 선수가 갖다 준 커피를 또.
진짜 대박이잖아요.
아, 이게 또 김천까지.
이게 뭐예요 근데? 아메리카노예요?
아메리카노가 몇 개 없어서 스태프들한테 다 돌려줬습니다.
아, 진짜 엄청나잖아요 팬들.
성현이가. 이렇게 또.
또 이거 대면으로 못 주는데 그래서 퀵으로.
그러니까요. 이게 또 저기 맡겨주시고.
진짜 대박이다.
근데 너 약간 대박이다. 약간 조금 가식적이었어. 다시 한번 해봐. 둘, 셋. <laughs> 약간
주민하지 마.
자, 이제 인사해. 많이 뽑았다, 많이 뽑았어.
빠빠.
그치.
안녕. 오늘은 제가 PD로 방을 한번 싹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준이가 여긴가? 여기요. 누구 방이에요? 오, 재한이 형.
어, 안녕하세요. <laughs>
컵 대회 첫 경기 했는데
네, 천천히 저 시즌을 위해서 좀 준비하도록 좀 더 노력하고 철저하게 더 준비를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몸 상태는 어떻습니까?
며칠 좀, 한 몇 주 정도 좀 쉬다가 복귀를 해서 좀 100%는 아니지만 조금 천천히 좀 끌어올려서 좋은 모습으로 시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불사지르는 박지한 선수의 모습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케이. 여기는 성곤이 형이랑 준영이 방인가? 오, 깜짝이야. 깜짝이야. 안녕하세요.
안녕. 성원 자고 있어.
어?
성원 자고 있다고.
아, 왜 날 괴롭히는 거야?
뭘 또 괴롭혀요. 아, 나 준이부터 해야겠다. 네, 변정 선수.
네.
뭔가 약간 불빛이 잘 잡혀 잘생기게 나와야 되는데.
못생겼어?
진짜 못생겼는데.
<laughs> 그럼 찍지 마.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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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촬영 거부. 아, 왜?
변정 선수 어제 첫 경기 했는데 컵 대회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에? 네. 아, 저는 그냥 우동현 선수한테 약간 붙여서 갔고요. 저희 팀은 우동현 선수가 에이스이기 때문에 저는 우동현 선수를 잘 보좌하는 역할로서 열심히 그냥 뛰어다닌 것밖에 없고.
아, 네, 그쵸 그쵸. 그럼.
많이 내가 에이스 아니야? 나의 리바운드와 수비가 없었으면 제가 공격을 할 수 있을 뻔했나.
근데 우동현 선수가 3점 14개를 쏴서 3개를 넣었으니까.
그러니까 내가 이제부터 안 줄 거야. 쟤한테 리바운드 잡으면.
이거 완전 매기는 것 같아. 제대로 매겼는데 이거 약간. 또 오리온이랑 경기 있는데 또 어떤 마음가짐으로.
저는 우동현 선수를 다들 몸 상태 안 좋아가지고 내일 경기도 뭐 쉽지는 않겠지만 내일 경기 좀 열심히 해서 우동현 선수가 좀 한번 잘하면 이기지 않을까.
맞아요. 아, 그렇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바로 승.
그럼 바로 우동현 선수. <laughs> 바로 우동현 선수.
No.
네, 변지영 선수한테 그렇게 좋은 말을 들었는데 혹시 내일 그 경기 각오를.
네. 아, 뭐 변지영 선수가 저 보자 잘한다고 했으니까 얼마나 잘하는지 좀 지켜볼 거고요. 보자 잘하는 만큼 제가 그만큼 슛을 많이 넣어보도록, 네, 팬분들한테 좋은 모습.
그럼 14에 몇 정도? 7?
아니요, 저 14보다 내일 더 많이 던질 거예요.
7?
네, 20, 20에 6.
20에 6 정도? <laughs>
좀 더 성공률도 높이고 더 많이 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성곤이 형한테 잘해야 되는 거 아니야? 성곤이 형이 또 우리 팀 리바운드 그 최고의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곤이 형은 내가 잘해도 뭐라 그러고 못해도 뭐라 그러고 아주 그냥 예?
야, 이제 뭘 뭐라 해.
문성곤 선수 지금 <laughs> 뭐라 그래요?
선수? 선수?
문성곤 형님.
문성곤?
네, 이제 투혼 발이 파스도 이렇게 탁 발목에 전체 다 붙이고.
나도 등에
진짜.
어디인데 너?
부항 등.
너 너무 너무 깔끔한데 지금. 아! 내일 경기는 또 어떻게 임하실 생각인지.
늘 똑같은 자리, 제 위치에서 제가 할 수 있는 역할을 열심히 할 수 있도록,
그죠? 유길동의 모습,
뒤에서 받쳐줄 수 있도록.
슈퍼맨의 모습.
아, <laughs> 말하는데 이렇게 끊어.
야, 내가 왜 말을 하는데 너가 계속 말을 해. 너가 찍히던지. 자고 있는데 와가지고 방해하고 지금.
지금 자면 형 밤에 잠 못 자요.
내일 2시 게임이라 가지고 10시에 밥 먹잖아.
왜 화를 내요 진짜. 아니, 아 왜 이렇게, 아니,
아, 줘봐. 줘봐. 아, 줘봐. 줘봐.
아니 왜 이렇게 화가 많아 사람이.
어? 어, 내일 어떻게 할 건데?
아, 네, 저 열심히 해야죠. 아니 아까 얘기.
열심이라는 그런 형식적인 대답 말고 너가 지금 내 잠 깨웠잖아.
아, 이런 저 지금 자면 밤에 또 깊이 못 자요 형.
나는 자.
못 자.
모짜렐라.
그래서 야, 아 맞다, 내가 그 물어보고 싶었어.
뭐?
감독님이 인터뷰로 우동현 선수가 전성현만큼 기회를 주면 전성현만큼 할 수 있다 극찬을 해주셨는데 영상 편지 한번.
네. 네. 누구한테? 감독님한테?
누구한테?
감독님한테.
감독님한테?
감독님한테?
네?
할 말이 없어?
아니 감독님.
그렇게 기회를 주시고 슛을 쏘게.
아, 또 잡아먹어.
<laughs>
또 잡아먹어.
아, 편집하기 힘들어 이거. 나 그만 싸우고 빨리.
자, 그 딱딱 착 하고 이제 감독님한테 영상 편지.
아, 감독님 영상 편지.
정말 감사하고 이번 시즌 최선을 다해서 자신 있는 플레이로 보여드릴 테니까 또 저를 좀 믿고 많이 기용해 주시고 저를 좀 많이 믿어주셔서 감사하고 이번 시즌은 그에 보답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울어 울어 빨리 울어.
왜 울어?
내가 리바운드 잡아서 패스 많이 줄 테니까 슛 많이 쏴.
야, 쏴야지.
그 당연하죠.
근데 내 찬스 나면 나한테 좀 주고.
그건 생각해보겠습니다.
그래?
아, <laughs> 또 인성 얘기예요.
인성이 진짜 인성이.
또 인성 얘기 또. 아.
둘이 전생에 부부 아니었어?
형, 저 아침에 인사하자마자 막 눈 부릅뜨고 막 그러잖아요.
어디 어디 눈 선배한테 누나를 직접 들고. 어?
아침에 성곤이 형 안녕하세요 깍지 얘기하면 깍듯이 한다고 뭐라고, 깍듯이 안 하면 깍듯이 안 한다고 뭐라고.
네가
<laughs> 그게 아니잖아요. 또 아침에 인사하면 눈 이렇게 떠가지고 막 나 괴롭힐 생각하고 막 <laughs> 내가 항상 니에 이랬어요 또.
그게 그거잖아.
아, 둘이 너무 웃기다.
눈 이렇게 떠, 네가 인사하면
제가 또 무슨 키 차이가 나니까 내가 이렇게 하는 거지.
눈 왜 크게 떠 그러면?
눈 항상 좀 원래 커요.
난 눈 이만하잖아.
뭐 또 이상하네 또. 딱 먹을래 나.
어?
저 일로. 에이.
5살 같아 둘 다.
빠빠.
야, 푹 쉬십시오, 동훈이야.
푹 아실 거야.
성현이 저 인터뷰했어요.
나는 지금 켜져 있어?
형 이제 하려고요. 네, 지금 켜져 있어요.
아, 유튜브 나오면 머리 좀 만지고 해야지. 아, 진짜.
갑자기 <laughs> 다급한 성현이 형의 모습.
뭔데, 뭐 얘기해봐.
컵대회 첫 경기 하셨는데 뭐 소감이 어떠셨는지.
아, 우리 단신용병이 좀 부진해가지고 지금 카메라 찍고 있는 14에 3?
아, 아까 성권이 형 준영이 방에서도 그 얘기 엄청 들었는데.
15에 3? 우리도 용병 있긴 한데 우리 용병 좀 많이 부진했어, 많이. 다시 좀 분발해야 될 것 같은데.
분발하겠습니다.
많이 분발해야겠는데. 지한이는 우리 팀 딱 봤을 때
다들 최선을 다했어요. 열심히 뛰었는데.
열심이랑 최선은 중요하지 않아, 프로에서.
명언
그렇긴 한데
프로는 승리만 중요할 뿐이야.
나왔네.
근데 이번에 뭐 성적도 중요한데 뭐 한계가 아니 이번 컵 대회는 뭐 한계가 있다 보니까 외국인 뭐 두 명.
성적도가 아니라 성적이 중요한 거야. 한계를 이기는 게 스포츠 아니냐?
아,
자기 한계를 뜨게 부셔 나가면서 이겨야 되는 거 아니야?
각본 없는 드라마.
맞습니다.
우리에게 단신 용병 우동년이 있으니까.
또 기승전다.
파이팅해요. 네.
만약에 제가 3점 넣으면 뭐 세리머니 하나 해주시나요?
3점 넣어야지.
물음을 그렇게 물었으면 대답 딱 해주고.
네가 해. 너가 넣고 이거 하면 되잖아.
이거?
이거 하라고 나한테. 그럼 내가 이렇게 해줄게.
이거?
아니 기타 한번 쳐 이렇게. 함정 하나 딱 집어넣고 바로 기타. 가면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그거 아니야.
그럼 총 쏴 이렇게.
아, 이상하잖아요.
왜?
이상이 뭘 이거?
아, 그럼 동현이가 총 쏘면 우리가 넘어지면 되잖아. 벤치에서.
최악이다, 최악.
어때? 벤치 안에 딱 우와.
최악, 최악.
박정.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아, 괜히 내가 세리머니 얘기했네. 아.
야, 감독님도 넘어질 수도 있어. <laughs>
5개 넣으면 감독님이 있어.
7개죠, 7개.
컵대에서 제일 핫한 스타잖아 지금 안양에서.
그렇죠.
난리 났어 지금 안양 팬들.
난리 나요.
감독님 인터뷰 봤어?
아, 봤습니다.
뭐야? 안 봤네. 빨리 뛰어나면 되잖아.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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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뛰어넘어야죠. 성현이 형 뛰어넘어야죠.
뭐야? <laughs>
저희가 요즘에 운동 1시간 반 전에 항상 나와서 성현이 형이랑 승이랑 같이 슛 쏘거든요, 셋이서. 성현이 형이 호랑이 새끼를 키웠구나라는 걸 제가 느끼게 드리겠습니다.
아, 나도 호랑이다 이러는데 이제 안양 딱 돌아가면 이제 다시 고양이로 이렇게 쭈그러지는 거야.
당근을 좀 달라니까 채찍만 주지 말고.
채찍질을 호되게 당해야 돼.
아니, 당근 줘봐요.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아니, 그럼 호랑이로 변해. 지금 유지해야 돼. 알았어?
야, 무서운 거네, 그러면. 무서워하는 거지, 성현이 형이.
그럼요.
형이 은퇴할 때 줄게.
네?
그럼 호랑이가 그때 변신해. 지금 호랑이 줘서 형 자리 위협하면 안 되니까.
<laughs> 호랑이 새끼를 키운 거예요.
자, 지금 돌발 이벤트. 내일 동현이가 3점씩 넣는 걸 개수를 맞추신 분은 동현이가 커피 쏜답니다.
어우, 커피 쏜다.
근데 그거 어떻게 써요? 뭐 제가 쏠까? 근데 이거 방송이 컵대 끝나고 나오잖아요.
알아서 해주겠지.
생방송으로 나오잖아요, 그게. 내 경기가. 그러니까 내 이벤트 못하지. 이 방송을 뜨고 뭘 해야 되는데. 다음에 해야겠네. 다음에 해야겠다.
너 지금 PD가 좀 약해. 질문이랑 이게 좀 이렇게 형 없으면 어떡하려고 그래.
가지고 아니, 형 없을 리가 없어요. 형 항상 있어야죠, 여기. 안양이 항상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어디?
안양의 아들이잖아요.
눈이 흔들리고 있어.
안양이 아들.
<laughs> 안양의 스타잖아요.
누가 형 뼈 묻어놨지. 거기 낙산에다가. 그러니까 뼈 묻어놨다고 나는.
안양에?
이제 가라.
너무 많이 뽑았다. 알겠습니다.
가라.
빠빠. 안양의 스타 대스타님 파이팅.
내일 잘해라. 동동 그리브.
오, 섹시하시네. 오, 카메라 좀 찍겠습니다.
들어오지 마라.
<laughs> 이미 녹화 중입니다. <laughs> 와우. 안양의 제임스 하든이라고 불리시는 양승면 선수.
하든이 아니고 약간 조선시대 스타일 아니야? <laughs> 가타나 쓰면 딱 선비인데.
그 포브스 선정 국밥 잘못 같은. 어제 또 미들슛도 하나 넣고 인터셉트도 하고 그러셨는데 좀 재밌었나요?
기회를 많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또 보답하는 방법은 제가 열심히 하는 방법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서 내일은 좀 더 적극적으로 경기에 임해볼 생각입니다.
네.
너무 진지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컨셉이 진지한 거야?
<laughs>
완전 궁서체인데 궁서체.
전 진지해야죠.
근데 본인이 생각했을 때 자기 수염이 좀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세요?
아니요, 잘 어울리는 건 모르겠고 저 룸메이트 준우 형이 맨날 조선시대 사람 같다고.
네. <laughs>
꼴보기 싫어. 내가 잘 때 반만 밀어놓을까 생각했는데.
아, 반만? 근데 승면이 정도는 꽤나 이 수염 잘 어울리는 거 아니에요?
아니, 잘 어울리는 건 마스크가 잘생겨서 괜찮죠.
잘생겼다고요?
이 정도면 잘생긴 거지 뭐.
동현이 형이 인정 안 하잖아요. 동현이 형이 잘생겼으니까.
아, 준우 형이랑 룸메이트인데 어떠신가요, 준우 형?
준우 형 뭐
쓸데없는 얘기 하지 마라.
<laughs> 지켜보고 있다.
한 시간에 한 번씩 대가리 먹으러.
야, 이거 편집이다.
<laughs> 딱 들켰네. 딱 들켰어, 준우 형.
아니, 장난이고
와.
네.
준우 형 뭐 처음 뭐 왔을 때부터 그냥 워낙 친근한 형처럼 편하게 잘해주셔가지고 그때부터도 막 되게 편하게 <laughs> 이렇게 편하게 해주시는 만큼 더 선 지키려고 정말.
그럴 때부터 완만했습니다. 선을 지켰다고 그래 네가. 가시면 돼요.
<laughs> 네, 준우 형 거부하셨기 때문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이. 예. 네.
내일도 열심히 후배들에 대한 사랑과 독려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화이팅! <laughs> 저기요. 네.
네, 아이.
안승인 선수 컵대회 또 첫 경기 하셨는데 소감 어떠신지?
네, 여태까지 게임을 너무 못해서 이것보다 더 못하겠냐는 마인드로 그냥 마음을 비워놓고 했고요.
하지만 더 못하는 경우도 있긴 하더라고요. 하지만 이거 성장 과정이라 믿고 저는 더 성장해 가겠습니다.
아, 그럼요, 그럼요. 세근이 형의 또 빈자리도 엄청 느끼고 세근이 형의 또 대단함도.
아, 세근이 형 어렸을 때도 우상이었죠, 진짜. 롤모델. 세근이 형, 희종이 형은 진짜.
아, 그거 얘기했어? 너 사진첩에 세근이 형 너 중학교 때 그거 한번 공개해.
아, 그거요? 아, 공개해줄까요? 제가 중학교 3학년 때 세근이 형 신인 때 같이 찍었던 사진이 있는데,
그때 세근이 형이 롤모델이었습니까?
아, 당연하죠. 세근이 형, 희종이 형.
찾아내, 찾아내, 찾아내.
찾아내야지.
이게 또 강 잡아야지.
또 팬분들을 위해서 또 내가.
그래, 유튜브 각 잡아야 된다고. 얼마나 귀엽겠어 또. 이 한승희의 또 어린 모습 보면서.
아, 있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바로 찾았어, 바로 찾았어. 참 귀엽죠? 야, 진짜 이게 언제냐면 제가 중학교 3학년 16살.
와.
예전에 세근이 형 방 쓸 때 이거 보여줬던 세근이 형이, 와, 이런 애가 나랑 간식 먹냐고 막 세근이 형이. 그땐 팬이라고 사진 찍어달라고 했었는데 지금 같이 방 쓰자고 막 같이 운동하고. 세근이 형 보고 싶습니다. 오늘 들어오세요.
<laughs> 세근이 형 또 열심히 웨이트 중이라 가지고.
네.
한승도 몸은 괜찮으신가요?
아, 몸 지금 굉장히 안 좋아요. 죽을 것 같아요. 요즘 파스를 여기 그럴 수도 없고 지금 여기 허리에 지금 여기.
<laughs> 그래도 내일 힘내셔야죠. 이겨내야죠.
우리 또 유행어 뭐죠? 이겨내야죠.
이겨내야죠.
코치님의 명언이 뭐라고요?
네, 이겨내야죠.
이겨내야죠.
우리 막내 라인이 힘내야 또 안양 KGC 미래가 밝기 때문에.
그러니까요. 진짜 형 군대 갔으면 저 큰일 날 뻔했어.
<laughs> 왜?
<laughs> 형이 군대 안 간 거 너무 감사해요.
<laughs>
저희 아버지가 얘기했는데 훈련 첫날 밤 잠이 안 온대요.
너는 안 갈 것 같아. 너도 가.
에?
너도 간다고.
아, 저는 아직 나중 얘기잖아요.
모르지 그거는. 내년에 가라면 어떡하기.
내년 얘기잖아요. 형은 한 달 남았고. 아, 제 정신적 지주.
야,
힘들 때마다 조언을 해주기 때문에 코치님이 이제 잘 되라고 또 이제 운동 끝나면 항상 잘 챙겨주시는데 코트 안에서만큼 또 진짜 완전.
그치, 공과 사는 지켜야 되니까.
아니, 코치님 또 근데 또 밖에 나와서 커피도 사주시고 오늘 또 커피 사주자 코치님이.
맞아. 맞아, 맞아.
코치님 또 그러더라고요. 다 너 잘 되라고 하니까 이겨내자고. 우리 유행어 뭐라고요?
이겨내.
이겨내자고.
결국에 코치님 말 이겨내야지. 열심히 해서 내일 경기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른 방 돌았나요?
아, 다 돌았어요. 마지막입니다.
형 인터뷰 했어요?
했어요.
했어요?
네.
아, 씨, 내가 했었어야 되는데.
<laughs> 왜?
아, 내가 했었어야 되는데.
네, 뭐 한승희를 마지막으로 동동킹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형도 인사 한번 해줘, 팬분들한테.
응원을 너무 많이 해주셔가지고 인스타 DM으로든 댓글로든 <laughs> 너무 많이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컵대회는 물론이고 이번 시즌에도 또 열심히 하는 모습, 또 좋은 성장하는 저의 모습, 또 벤치에서나 코트장 안에서나 좀 열심히 할 테니까 잘 지켜봐 주시고, 저도 그렇고 승희도 그렇고 좀 안양 응원 좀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케이. 가죠. 마무리 인사. 안녕.